우리 과일에도, 과일에만 쓰는 게 아니라 야채 있잖아요.
음.
요즘 깻잎이나 상추도 농약을 엄청 쓴대요. 토마토 지금 한쪽에만 제가 과일세정제 뿌리고 한쪽에는 그냥 물로 씻어볼게요. 토마토는 서너 개 하시면 되고 물 너무 많이 하시면 토마토 양이 적기 때문에 노래지는 게 안 보일 수 있어요. 짠짠짠.
오이도 이걸로 씻으고 그러던데.
저도.
음.
음. 세 개 정도 하시면 차이가 확 나죠. 음. 이렇게 해서 토마토가 겉에 보기에는 뭐 묻었는지 잘 모르지만 이렇게 광택제라든가 잔류 농약물, 왜냐면 식품이 유통이 되면서 유통 가, 가, 그, 그러니까 슈퍼에 비치되어 있는 기간이 길수록 돈을 많이 벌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상하지 않도록 방부제라든가 이런 걸 안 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집 앞에서 기르는 토마토 있죠. 농약 안 한 애들. 걔네들은 노란물 안 나와요.
음.
근데 마트에서 산 애들은 꼭 노란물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주부분들이 이거를 또 공부하신 분들은 알아요. 그래서 막 베이킹 소다로 막 세척하고 식초로 세척하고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. 귀찮게 그러지 마시고 과일 세정제 만 천 원밖에 안 하고 저렴하고 쓰기 편하잖아요. 저거 쓰시면 돼요.
백 퍼센트 천연 계면 활성제.
<laughs> 네.
<laughs> 여기를 이거 뭐 여기.
<laughs> 이러면 약간 <laughs> 뿌리잖아요. 근데 얘가 물을 뿌리면 그 물을 튕겨낸다? 이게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죠. 왜 튕겨내지? <laughs> 그러면서 찜찜하다고. 얘는 잘 안 씻겨서.
음.
지금 제가 반쪽에만 과일 세정제 뿌려볼게요. 아, 또 이런 분도 있어. 아, 그럼 이 세정제는 남지 않아요? 이러면은 디시드랍스 보여주시면 돼요. 저희는 세제도 그렇고 폼 클렌저도 그렇고 잔여물이 남지 않는다.
음.
그래서 좋은 거다. 여기 뿌린 쪽에 제가 물을 부어보면 물이 그대로 흡수되고 색깔 차이도 보이세요?
음.
너무너무 다르죠. 얘도 그런 오래 가루도 방부제, 뭐 맛있어 보이라고 그런 거 뿌린다는 거예요. 이거를 저희가 매일매일 먹는다고 생각하면, 애기들 먹는다고 생각하면 무섭죠.
얜 노란물이 따로 안 나와요?
음, 얘는 이거 그냥 이렇게만 보여주면 돼.
음.
그러면 색깔도 너무 다르지.
음.